자, 우리 이번 단원은 이제 집합 보셔야 됩니다. 집합. 자, 집합. 어. 자, 집합 정의가 뭐야? 집합의 정의. 자, 책 한번 봐봐. 집합의 정의 뭐라고 돼 있어?
어,
어.
아, 오단.
자, 대상을,
어,
자, 대상을, 그렇지.
명확히.
어, 명확하게, 어, 결정할 수 있는 뭐다?
뭐,
어, 그렇지. 요런 이제 모임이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 자, 어떤 예가 있다? 집합으로서 적절한 예. 아무거나 얘기해봐라. 어. 어. 자, 자연수의 모임이다. 이러면 이제, 어, 자, 집합이 될 수 있죠. 오케이. 어. 안에 들어가는 게 뭐 있어? 자연수의 모임이다 라고 했을 때.
일, 삼, 사, 오.
이, 삼, 사,
어, 그렇지. 일, 이, 삼. 자, 이걸 다 적을 수 없잖아. 그래서 이렇게 생략해서, 자, 기호는 무슨 괄호? 이렇게, 어, 그렇지.
중괄호.
어, 중괄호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오케이. 어. 자, 요때, 요때 이제 이 집합을, 자, 이 구성하는 요 하나하나, 이 뭐라고 해, 이것들을?
원,
원소.
원소. 오케이. 자, 원소 저희가 그래서 뭐라고? 자, 집합을 뭐 하는? 어, 그러니까 집합을 만들어내는, 자, 구성하는 이 대상 하나하나를 얘기하는 겁니다. 어. 오케이. 자, 예를 한번 더 들어볼게. 자, 집합이, 자, 될 수 있다, 없다. 한번 따져봐봐. 자, 예쁜 사람의 모임이라고 내가 적어놨거든. 자, 얘는 이제 집합이 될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자, 이유가 뭐냐면은, 이제 집합이 될 수 있으려면은 이제 객관적으로 자, 기준이 존재해야 됩니다. 오케이. 뭔가 이렇게 세거나 뭐 재거나 이렇게 뭐 측정 가능한 것들을 이제 집합이라고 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얘는 집합이 될 수가 없고. 자, 일단 적어볼게. 자, 내가 집합을, 자, 예로 하나 적어놨어. 자, A라는 집합이고, 자, 원소는 이, 사, 육, 팔 총 네 개 갖고 있습니다. 오케이. 어. 자, 이라는 이 원소가, 자, A에 속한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어. 오케이. 어. 자, 사, 육, 팔 마찬가지로 이제 A라는 집합에 이제 속한다라고 표현하시면 돼. 어. 자, 근데 이거는 이제 뭐 글로 적거나 이렇게 말로 할 수 없잖아. 자, 기호가 필요합니다. 자, 원소가 영어로 뭐야?
Elementary.
그렇지. 어, element거든. 어. 자, 그래서 이제 첫 글자를 따서 이제 기호를 만들어냅니다. 자, 요렇게 이제 포크처럼 생긴 기호. 오케이. 어. 자, 요쪽에 이제 집합을 적으시고, 여기는 이제 들어가는 원소를 적으시면 됩니다. 뭐, 이를 적으셔도 되고, 뭐, 사, 육, 팔 중에 하나를 적으셔도 돼. 오케이. 어. 자, 반면에, 봐봐. 십이라는 원소는, 자, A에 포함이 된다, 안 된다?
포함이 되지 않는다 라고 할 때는 자, 똑같이 요 기호에다가 어, 사선 그으시면 된다. 오케이? 오케이. 자, 자, 두 번째. 자, A라는 집합에 지금 원소가 몇 개?
네 개,
네 개. 그래서 넘버에서 첫 글자 따가지고 자, 요런 기호. 자, 엔에이. 그럼 A에 있는 원소가 몇 개냐? 자, 몇 개라고?
사,
네 개. 자, 사라고 적으시면 돼. 자, 예를 들어 볼게. 자, B라는 집합이 지금 중괄호 안에 이렇게 텅텅 비어 있어. 오케이? 어. 자, 텅텅 비어 있으면은 이거 무슨 집합?
사,
그렇지. 공집합. 어. 자, 기호는 요렇게 이제 파이라는 기호 쓰는 거. 오케이? 어, 파이라는 기호 쓰시고. 자, 요때 이제 B의 원소 개수 몇 개냐? 이러면은 뭐라고 해야 돼? 영이다 라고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어, 자, 그러면 원소가 영 개면은 자, 무슨 집합이다?
공,
공집합이다. 자, 공집합이면 원소가 몇 개다?
영,
영 개다. 오케이? 어, 자, 우리 A는 지금 몇 개인 거? 네 개인 거. 자, 봐봐. 그러면 C에는 일, 삼, 오, 칠 원소 이렇게 간다고 해볼게. 자, 그러면 엔씨는 몇 개? 어, 자, 똑같이 A랑 네 개. 자, 원소 개수 같으니까 어, 집합은 서로 같다, 다르다? 다르다. 오케이. 어, 그러니까 원소 개수가 같다고 해서 같은 집합은 아니야. 오케이. 어, 오케이. 자, 근데 만약에 내가 이제 D라는 집합을 자, 똑같이 이제 원소를 자, 일, 삼, 오, 칠 이렇게 간다고 해볼게. 자, 그러면 엔디 몇 개? 네 개죠. 오케이. 어, 자, 원소가 같다고 해서 이제 집합이 같진 않지만, 자, 집합이 같으면은 원소 개수가 서로 어때? 같을 수밖에 없다. 오케이. 오케이. 자, 정리 한번 해볼게. 자, 집합을 분리할 수 있거든. 어, 자, 유한집합이냐, 무한집합이냐, 뭐 또는 공집합이냐, 이렇게 분리할 수 있습니다. 자, 답해봐. 자, 무한집합은 원소가 많은 거. 자, 유한집합 원소가 작은 거. 맞아? 아니지. 오케이. 많고 작음이 아니고, 얘는 이제 원소 개수가 이제 한정돼 있는 거. 그러니까 많아도 끝이 있는 거. 얘는 이제 진짜 말 그대로 무한히, 무한히, 어, 다 셀 수 없는 것들. 자, 공집합 뭐라고? 원소 개수가 영 개인 거. 파이. 오케이. 어, 자, 이렇게 이제 구분할 수가 있고. 자, 우리가 이제 그 집합을 또 표현하는데, 어, 몇 가지 방법이 있거든. 자, 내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제 A라는 집합이라고 쓰고, 이렇게 들어가는 원소를 이렇게 이제 하나하나 다 적는다라고 해볼게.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원소 여섯 개 가져서 이렇게 집합이 A가 만들어진다라고 할 때, 어, 자, 이렇게 표현하는 거를 이제 원소를 다 일일이 나열했다라고 해서, 어, 원소 나열법이라고 하시면 되고, 오케이? 어. 자, 근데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 어, 이거를 다 이제 적는 게 힘들 수 있잖아. 원소 개수가 많아지면은 대현아 힘들겠지. 오케이? 자, 그럴 때는 봐봐. X라고, 그러니까 이제 원소의 그냥 이제 대표적인 표현으로서 X라고 쓰시고, 자, 바라고 이렇게 짝대기 끊는 거야. 어, 오케이. 어, 우리 이제 영어 독해하다 보면 이럴 수 있잖아. 뭐, a girl.
뭐 that 해가지고 어? 뭐 stand over them 이렇게 할 수 있잖아. 그럴 때 이제 여기서 끊지. 오케이? 어. 이렇게 끊는 의미로서 이제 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 무슨 말이야? 이렇게 이제 뒤에서 x를 수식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 오케이? 그럼 x가 어떤 x인지를 이제 적어줘야 되는 거야. 자, 얘들을 표현하고 싶어. 그러면은 뭐라고 하면 되겠어?
육 이하의 자연.
육 이하의
그렇지. 어. 육 이하의 뭐 자연수다. 이렇게 자 표현하시면 되고, 얘는 이제 원소가 되는 이제 조건을 제시하는 거야. 그래서 조건 제시법이다. 이렇게 해서 자 원소 개수, 아, 원소 아, 뭐라는 거야? 집합을 표현하는 데는 이제 크게 두 가지가 있고, 자 아니면 이럴 수도 있죠. 자 이렇게 그림을 그려놓고 그림을 그려놓고 자 이 안에다가 이제 원소를 이렇게 써놓는 자 이런 표현도 있죠. 자 얘는 이제 뭐라 부르노?
벤 다이어그램.
그렇지. 어 그래서 벤 다이어그램. 오케이. 어 그래서 얘는 이제 뭐 벤이 만든 그림이다라고 해서 뭐 벤 다이어그램 이렇게 부릅니다. 오케이. 자, 세 가지 있다라는 거 정리하시고. 자, 문제 일, 이 번 풀 건데 쉬워서 나는 안 풀어드릴 거야. 오케이. 어, 자, 본인이 지금 푸시고 답 내봐봐. 어. 자, 풀고 맞추고 넘어갈게.